띠띠아 tv의 띠띠입니다. 오늘은 많이 많이 안 해서 네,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학교 다니느라 공부하고 그러니까 많이 못 올렸습니다. 네, 노이즈라는 걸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자, 주황색 가볼게요. 주황색. 뭔가 주황색이 성공할 것 같았는데 성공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빨간색 해볼게요. 여기 빨간색이 보인다. 아. 오. 와, 성공! 다음은 파랑색 해보겠습니다. 파랑색. 아, 보라색, 보라색. 한 번에 성공. 다음은, 여기 파랑색, 이번에 진짜 파랑색. 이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지, 그냥 남색. 뭘로 해볼까요? 노랑색. 여기 끝부분. 아. 노랑색이 여기쯤에 있어. 아, 잠깐만, 뭐야. 연한 노랑색. 다음은 진한 보라, 아니, 핑크색. 이거 진짜 엄청 진한데요. 네. 다음은, 민트, 민트. 민트. 눈을 만들어볼게요. 아무 색으로. 다음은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 이렇게. 네, 다음은 저기 있는 이 색. 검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회색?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쉽게 찍을게요. 할 게 많아가지고 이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나중에도 할 건데 뭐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흰색. 흰색. 아, 잠깐만, 나 다시 해야 돼. 여기 부분부터 아, 진짜. 왜 이렇게 되지, 앱이? 오케이, 하얀색! 하얀색 성공입니다. 네, 이 앱 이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이게 여기 안 나오니까 게임 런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게임, 이거 앱이 안 나오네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